배는 하늘을 날고 또 날았습니다. 한참을 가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한 남자가 어깨에 장작 더미를 지고 숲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바보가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왜 장작을 숲으로 가져가세요? 남자가 대답했지요. 이건 평범한 장작이 아니네. 그럼 뭔데요? 이게 사방으로 흩어지면 땅에서 군인 한 무더기가 튀어나온다네. 우리 배에 같이 타시겠어요? 남자는 배에 올라 여섯 사람 곁에 앉았습니다. 배는 둥둥 떠서 하늘을 날아갔어요. 배에 탄 승객들은 줄곧 노래를 불러댔지요. 배는 하늘을 날고 또 날았습니다. 한참 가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한 남자가 집이 든 자루를 들고 가고 있었어요. 바보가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집을 들고 어디 가세요? 남자는 대답했어요. 마을로 가져간다네. 왜요? 마을에 집이 모자라나요? 아니, 허나 찌는 듯이 더운 날에는 이 집만 뿌리면 금세 날씨가 추워져서 눈도 오고 서리도 내리게 되거든. 여기 이 배에는 아저씨가 앉으실 자리도 있어요. 참 친절한 젊은이로군. 남자는 배에 올라 자리에 앉았고 배에 탄 사람들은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부르며 하늘을 날아갔습니다. 그 뒤로는 만난 사람이 없었어요. 배는 차르가 살고 있는 궁전으로 곧장 날아가 궁전뜰에 내려앉아 닻을 내렸습니다. 바로 그때 차르는 한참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차르는 우렁찬 노랫소리를 듣고 창밖을 내다보았어요. 배가 궁전뜰에 내려앉아 닻을 내리고 있었어요. 차르는 시종을 시켜 하늘을 나는 배를 몰고 와서 그토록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닻을 내린 훌륭한 왕자가 누구인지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시종이 살펴보니 세상에 둘도 없는 바보와 바보의 친구들이 시시덕거리며 농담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종은 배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죄다 하찮은 농부들이라는 것을 단박에 알아차렸지요. 시종은 아무것도 묻지 않고 궁전으로 돌아가서 배에는 신사부는 한 분도 없고 그저 지저분한 농부들만 잔뜩 있더라고 전했습니다.
차르는 하나뿐인 외동딸을 농부와 결혼시켜야 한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무척 언짢아졌습니다. 이제 차르는 어떻게 하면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될지 곰곰 궁리하기 시작했지요. 그 사람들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시켜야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예전에 했던 생활로 돌아가고 싶어 할 테고 나는 공짜로 배를 얻게 될 테지. 그래서 차르는 시종에게 바보더러 자기가 저녁 식사를 끝마치기 전에 신비한 생명수를 가져오라고 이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차르가 시종에게 명령을 내리고 있는데 바보의 첫 번째 길동무인 귀 밝은 남자가 그 이야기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귀 밝은 남자는 자기가 들은 말을 그대로 바보에게 전했지요. 바보는 하던 농담을 잠깐 멈추었습니다. 이제 전 어떻게 해야 되죠? 전 1년이 지나도 100년이 지나도 아니, 아무리 시간이 많이 지나도 절대로 그 물을 찾지 못할 거예요. 게다가 차르는 자기가 저녁 식사를 끝내기 전에 그 물을 가져오기를 바란다면서요. 발빠른 남자가 말했습니다. 그건 걱정하지 말게나. 내가 해결할 테니. 드디어 시종이 와서 차르의 명을 전했습니다. 바보는 대답했지요. 차르께 곧 생명수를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전해주세요. 바보의 길동무인 발빠른 남자는 머리에 묶어 놓았던 발을 풀고 잠깐 다리를 흔들어 뻣뻣해진 근육을 풀더니 배에서 발을 내리기가 무섭게 쌩 하고 달려가 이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도저히 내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잽싸게 생명수가 있는 샘에 도착해서 한 병 가득 물을 담았습니다. 시간은 아직 충분하구먼. 발빠른 남자는 그렇게 생각하고는 풍차 그늘 아래 앉아 깜빡 잠이 들어버렸어요. 차르의 저녁 식사가 거의 끝나가고 있었지만 발빠른 남자는 돌아올 기미도 없었습니다. 하늘을 나는 배에서는 노랫소리도 농담도 흘러나오지 않았어요. 모두들 발빠른 남자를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남자가 제 시간 안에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요.
귀 밝은 남자가 배에서 훌쩍 뛰어내리더니 축축한 땅에 오른쪽 귀를 갖다 대었습니다. 귀 밝은 남자는 소리쳤습니다. 이런 탁한 사람을 봤나? 지금 풍차 그늘에서 자고 있어. 코 고는 소리가 들린단 말일세. 그 풍차에 파리 한 마리가 앉아서 날개를 비비는 소리도 들리는구먼. 명사수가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나설 차례로군. 사수는 무릎 사이에 놓아두었던 총을 집어들고 풍차에 앉아있는 파리를 겨누었지요. 발빠른 남자는 자기 머리 위에 있는 풍차 나무판에 총알이 박히는 소리에 화들짝 놀라 잠에서 깼습니다. 발빠른 남자는 벌떡 일어나서 달리기 시작했고 눈 깜짝할 사이에 바보에게 생명수를 전해주었어요. 바보는 생명수를 시종에게 건넸고 시종은 다시 그 물을 차르에게 바쳤습니다. 차르는 아직 식탁에서 일어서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차르의 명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게 지켜진 셈이었지요. 차르는 생각했습니다. 이 농부들은 도대체 어떤 녀석들이지? 이제 다른 명령을 내리는 수밖에 없겠군. 차르는 시종에게 말했습니다. 하늘을 나는 배의 선장에게 가서 이 말을 전하라. 그대가 그렇게 솜씨가 뛰어나다면 틀림없이 식욕도 왕성할 것이다. 통째로 구운 황소 12마리와 오븐 40개에 구워낸 빵을 그대와 그대의 일행이 한 끼에 모두 먹도록 하라. 이번에도 귀 밝은 남자는 그 말을 엿듣고선 바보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바보는 겁에 질렸지요. 전 앉은 자리에서 고기 한 덩이도 다 못 먹는데요. 대식가가 나섰습니다. 걱정 말게나. 나한테는 한 입도 안 되니까. 저녁 식사로는 어림도 없으니 가벼운 간식쯤으로 생각하고 먹어보겠네. 드디어 시종이 와서 차르의 명을 전했어요. 바보가 말했습니다. 좋아요. 음식을 보내세요. 그걸로 뭘 해야 되는지는 우리도 아니까요. 그러자 시종들이 통째로 구운 황소 12마리와 오븐 40개에서 구워낸 빵을 날라왔습니다. 하지만 미처 다른 일행들이 그 앞에 앉기도 전에 대식가는 그 많은 음식을 싹 먹어치웠습니다. 세상에 겨우 요걸 주다니. 이왕 줄 거면 배를 채울 만큼은 줘야지.
그러자 차르는 시종을 시켜 바보와 그 일행에게 한 통에 40양동이가 들어가는 포도주 40통을 마셔야 한다고 일렀습니다. 이번에도 귀 밝은 남자는 어떤 전갈이 올지 바보에게 미리 이야기해 주었지요. 바보는 말했습니다. 맙소사, 전 여태껏 한 번에 한 양동이도 마셔본 적이 없는데요. 언제나 목말라 하는 남자가 나섰습니다. 걱정 말게. 자네는 내가 언제나 목이 마르다는 걸 잊었구먼. 그만큼 내가 한 모금 들이키기엔 모자라다네. 시종들은 포도주 40통을 가져와서 마개를 땄습니다. 목마른 남자는 한 번에 한 통씩 들이마시고 빈 통은 집어 던지고 했지요. 겨우 요걸 주다니. 세상에, 여전히 목이 마르네 그려. 바보 일행이 음식과 포도주를 모두 다 먹어치웠다는 말을 전해 듣고서 차르는 시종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알겠다. 그 녀석에게 결혼식을 올릴 준비를 하고 목욕탕에서 목욕을 하라고 일러라. 허나 그 녀석이 들어가기 전에 목욕탕을 미리 뜨겁게 달구어서 녀석이 탕에 들어서자마자 숨이 턱턱 막히고 발을 대게 해 놓아야 한다. 그 목욕탕은 쇠로 되어 있으니 시뻘겋게 달궈 놓도록 해라. 귀 밝은 남자는 차르의 명령을 바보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바보는 한참 신나게 농담을 하고 있다가 입을 쩍 벌린 채로 얼어붙고 말았지요. 짚이 든 자루를 든 농부가 나섰습니다. 자네는 조금 더 걱정할 필요 없어. 어쨌든 시종들은 목욕탕을 시뻘겋게 데워놓고 바보를 부르러 왔고, 바보는 집이 든 자루를 든 남자와 함께 목욕을 하러 목욕탕으로 갔습니다. 시종들은 두 사람을 목욕탕에 가두었습니다. 시종들은 이제 그 두 사람은 꼼짝없이 죽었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농부가 들어서면서 짚을 뿌리자 목욕탕은 차갑게 식어버렸고 커다란 솥에 든 물을 미처 몸을 씻기도 전에 꽁꽁 얼어버리고 말았지요. 바보와 농부는 차르가 뜨겁게 달구어 놓으라고 일러둔 쇠난로 위에 누워 덜덜 떨며 그날 밤을 보냈습니다. 아침에 시종들이 목욕탕 문을 열었을 때에 세상에 둘도 없는 바보와 농부는 멀쩡하게 살아서 쇠난로 위에 누워 노래를 부르고 있었지요.
시종들이 차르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자 차르는 화가 나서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도저히 그 녀석을 없앨 방법이 없군. 그 녀석에게 가서 내 말을 전하라. 내 딸과 결혼하고 싶으면 네가 공주를 지켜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라. 적어도 한 개 연대의 군대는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보이라. 귀 밝은 남자가 세상에 둘도 없는 바보에게 이 말을 전하자 바보는 무척 슬펐습니다. 이제는 끝이에요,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저를 불행에서 여러 번 구해주셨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어쩔 수가 없어요. 장작더미를 짊어진 농부가 말했습니다. 이런 딱한 사람을 봤나? 자네는 나를 잊은 게로군. 이렇게 사소한 일을 처리하는 데에야 내가 적격이지. 자네는 조금도 걱정할 거 없네. 드디어 시종이 와서 차르의 말을 전했습니다. 바보는 말했지요. 좋아요. 하지만 이 일이 끝나고 나서도 나를 피하려 하면 전쟁을 일으켜서 공주를 강제로 데려가겠다고 차르한테 전하세요. 시종이 바보의 말을 차르에게 전하러 돌아가자 하늘을 나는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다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모두들 세상에 걱정거리라고는 하나도 없는 듯이 노래하고 웃고 농담을 했지요. 밤이 되었어요. 장작더미를 짊어진 농부는 다른 사람들이 모두 잠든 틈을 타서 여기저기에 장작을 뿌렸어요. 장작들은 땅에 닿기가 무섭게 군인들로 변했습니다. 그 수가 너무 많아 일일이 셀 수 없을 정도였지요. 기병대며 보병대며 어디 그뿐인가요? 총들, 그것도 갓 만들어져서 번쩍거리는 온갖 총들에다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제복을 입은 군인들이 뜰에 가득해졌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차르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밖을 내려다보았지요. 군인들이 궁전을 겹겹이 포위하고 있고 궁전뜰에는 챙이 말려 올라간 모자를 쓴 장교들이 세상에 둘도 없는 바보가 명령을 내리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보는 하늘을 나는 배 위에 앉아서 길동물들과 신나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지요. 이제는 차르가 두려워서 벌벌 떨 차례였습니다. 차르는 얼른 시종을 시켜 바보에게 값진 보석이며 근사한 옷들을 가져다 주게 하고는 바보를 궁전으로 초대해 공주와 결혼해달라고 간청했지요.
근사한 옷을 차려입자 세상에 둘도 없는 바보는 어떤 공주라도 결혼하고 싶어 할 만큼 잘생기고 훌륭한 젊은이가 되었습니다. 바보는 차르를 아련했고 공주와 서로 사랑에 빠졌으며 그날로 당장 결혼식을 올려 공주가 가지고 온 많은 지참금을 받았습니다. 바보는 무척 영리해져서 궁전의 모든 사람들이 바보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 외우게 되었고 차르와 황후도 바보를 아주 좋아하게 되었어요. 공주는 어땠냐고요? 공주는 바보를 넋이 나갈 정도로 사랑하게 되었답니다. 끝.